볼 Pit입니다. 저거를 크로스로 읽어야 되나요? X를? 아니면 Ball X Pit라고 읽어야 되나요? <laughs>
오늘 우리가 만날 뜻밖의 영어 표현은 바로 스팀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게임 Ball X Pit입니다. Ball X Pit은 뱀서, 그리고 brick breaking, 그리고 기지 건설, 그리고 roguelite까지 무려 4가지 장르가 섞여 있는 게임인데요. 이 짧은 제목을 파헤치며 영어를 이해하는 새로운 감각을 찾아볼까요? 이미 정답을 말씀드렸지만 제목의 X를 어떻게 읽어야 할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크로스 또는 by로 읽는 게 정석입니다. X라고 읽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읽어도 문제는 없는데 정석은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X를 크로스로 읽는 표기의 대표적인 예는 도로 표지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Peds Crossing이 있습니다. 여기서 XING는 바로 crossing의 줄임말입니다. 즉 Peds Crossing, 보행자가 건너는 곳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peds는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바로 pedestrians, 즉 보행자입니다. Pedestrian의 어원을 파고들면 라틴어의 ped라는 뿌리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 ped는 바로 발을 의미합니다. 이 ped를 어원으로 하는 흥미로운 단어가 있습니다. Centipede입니다. Centipede 지네를 뜻하는 이 단어는 발을 뜻하는 ped 앞에 centi가 붙었습니다. Centi는 라틴어로 100개를 뜻하죠. 그래서 centipede는 100개의 발을 가진 생물이라는 의미로 지네가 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길이 단위인 센티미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m의 100분의 1, 즉 100을 뜻하는 centi에서 유래한 것이죠. 그리고 단순히 x를 곱하기로 읽을 수 있습니다. 영어에서 곱하기는 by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4 곱하기 4는 4x4라고 읽죠. 그래서 x를 그냥 by로 읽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 다시 우리의 중심 문장인 Ball X Pit으로 돌아와서 가운데의 X를 다시 한번 집중해 봅시다. 앞서 도로 표지판의 Peds Crossing처럼 X를 크로스나 by로 읽는다는 것은 이제 아실 겁니다. 그런데 게임이나 문화 영역에서 이 X가 쓰일 때는 단순히 크로스를 넘어 크로스오버, 즉 장르 간의 협업이나 융합이라는 의미로 확장됩니다. Ball X Pit은 제목에서부터 brick breaking과 roguelite라는 두 장르의 콜라보레이션을 예고하고 있는 셈이죠. 두 가지 이상의 요소가 결합됨을 상징하는 아주 트렌디한 표현입니다. 보시는 화면에서의 베이프와 펩시의 콜라보가 크로스라는 표현의 원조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어 pit을 살펴봅시다. 구멍이나 웅덩이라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지만 이 게임에서는 그 뜻이 곧 게임의 무대가 됩니다. Ball X Pit은 단순히 공을 튕기는 게임이 아니라 마치 고전 게임 마성전설처럼 화면이 위에서 아래로 계속 스크롤되는 종스크롤 액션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반사되는 공을 이용해 적을 처치하며 끊임없이 땅이 파여진 구덩이와 같은 지하 공간을 깊숙이 전진해야 합니다.
이 구덩이에서 자원을 모으고 확장하며 생존해야 하죠. 다시 말해 게임이 벌어지는 주된 공간이자 생존이 걸린 위협적인 구덩이 그 자체가 바로 pit인 것입니다. 그리고 pit이 단순 구덩이를 넘어 움푹 파진이란 의미로 확장되면 다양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뮤지컬이나 연극에서 관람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기 위해 무대 앞에 움푹 파진 곳에 오케스트라를 배치하는데 이곳을 pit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동차 레이싱 중 트랙에서 벗어나 푹 들어간 부분에서 차량 정비나 주유를 하게 되는데 이곳 역시 pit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레이싱카가 정차하는 상황을 pit stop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외에 pit을 삶의 구덩이라는 의미로 연결하면 역경 또는 고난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Ball Cross Pit은 단순한 게임 제목이 아니라 장르를 넘나드는 융합이 구덩이 속에서 벌어진다는 의미를 담은 문장이 되었습니다. 아는 단어 너머의 진짜 의미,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뜻밖의 영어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